안녕하세요. 광장입니다. 네, 임대차 신고 아직 안 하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집에서도 간단히 하실 수 있는 온라인 신고, 저 똑소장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신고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6조의 2 제1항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택임대차 신고는 거래의 당사자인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하게 됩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하여 주민센터 방문 없이 인터넷을 통하여 온라인 신고도 가능합니다. 계약서 준비되셨지요? 신고 주택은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2조상의 주택인데요. 아파트 단독 다가구 연립 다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기숙사 고시원입니다. 만약 주거 목적으로 사용된다면 공장, 근린생활시설도 포함됩니다. 보증금 6천만 원 또는 월세 30만 원을 초과하는 계약은 모두 포함되고요. 신규 계약, 갱신계약 모두 신고해야 되지만 만약 금액 변동이 없는 갱신계약이라면 신고에서 제외. 과태료 있나요? <laughs> 25년 5월까지는 유예기긴 한데요. 신고 의무를 위반할 경우에는 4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꼭 챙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온라인 신고 스타트 해볼까요? 먼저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으로 접속하고 화면에 보이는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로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로그인 화면입니다. 간편인증이나 공동인증 둘 중에 편한 것으로 로그인하여 들어갑니다. 저는 간편인증으로 들어갔습니다. 핸드폰과 카카오톡만 있다면 충분하시거든요. 전체 동의 클릭하시고 인증 요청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으로 인증 요청 메시지가 도착했네요. 동의하시고 인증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신청인 작성란입니다. 행정동 검색에서 도로명 주소 입력해 주시고요. 해당 내용 클릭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주소 입력 후에 해당 내용 전부 입력 후 신청인 등록 저장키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거래인 작성란입니다. 바로 위에 신청인 복사키를 누르시면 내용이 그대로 복사되고요. 임대인, 임차인 내용 모두 저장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임대 목적물 작성란입니다. 소재지 검색 후 해당 내용 클릭합니다. 동호수 등 제반 내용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계약서 파일을 첨부하셔야 되는데요. JPG나 PDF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계약 내용 작성란입니다. 계약서에 있는 금액, 기간 등을 정확히 입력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인중개사 작성란 기재 완료하시면 됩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모든 기재사항이 완료되었네요. 이제 임대차 신고 이력 조회에서 인터넷 접수 관리를 통하여 전자서명을 완료해 주시고요. 국토교통부 카톡 문자를 통하여 접수 번호, 신고 현황이 안내됩니다. 짜잔! 드디어 신고 필증이 출력됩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차 온라인 신고 완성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송파구의 똑소장이었습니다.